안녕하세요. 오늘도 무대의 온기를 함께 느끼고 싶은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듀엣 무대를 넘어 기억과 감정, 그리고 사람 사이의 온기가 어떻게 노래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특별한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수 빈예서와 손빈아가 함께 선 무대, 할머니의 기억과 같은 별 아래라는 두 곡이 이어지며 완성된 그 밤의 공연은 시작부터 끝까지 관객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면서도 때로는 웃음과 여운을 동시에 남겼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 무대의 흐름과 분위기, 노래 속에 담긴 이야기, 그리고 무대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반응까지를 하나의 이야기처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무대의 시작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조명이 켜지기 전 잠깐의 정적이 흐르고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숨을 고르게 됩니다. 이 짧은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이미 기대와 호기심을 품고 있었고, 그 기대는 빈예서와 손빈아가 나란히 등장하는 순간 부드럽게 설렘으로 바뀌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 다른 색깔을 가진 가수이지만 무대에 함께 서는 순간 묘하게 잘 어울리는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누군가는 의외의 조합인데 왜 이렇게 편안하지? 라고 속삭였고, 또 누군가는 이 조합 생각보다 위험한데? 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만큼 무대 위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시작부터 관객의 시선을 붙잡았습니다. 첫 곡 할머니의 기억이 흐르기 시작하자 분위기는 단번에 달라졌습니다. 이 노래는 제목만으로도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추억을 건드리는 곡입니다. 빈예서의 목소리가 먼저 무대를 채웠는데 그 목소리는 어린 시절의 사진첩을 천천히 넘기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단정하면서도 감정이 과하지 않은 음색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자신의 기억 속 할머니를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손빈아의 목소리가 이어졌을 때 무대는 마치 한 장면의 이야기처럼 이어졌습니다. 빈예서가 기억을 꺼내놓는 화자라면 손빈아는 그 기억을 곁에서 함께 바라보며 공감해주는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가사의 한 줄 한 줄이 흘러갈 때마다 관객석에서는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보였고 어떤 이들은 눈가를 훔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무대가 무겁기만 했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노래 중간중간 눈빛을 주고받으며 아주 짧은 미소를 나눴고 그 순간 관객석에서는 조용한 웃음이 퍼졌습니다. 마치 너도 이런 기억 있지? 하고 서로에게 묻는 듯한 표정이었기 때문입니다. 감동적인 노래 속에서도 인간적인 따뜻함과 소소한 유머가 자연스럽게 녹아 있었고 그 덕분에 무대는 지나치게 눈물바다가 되지 않고 편안한 공감의 공간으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기억이 끝났을 때 관객들은 큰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그 박수는 단순히 노래가 끝났다는 신호가 아니라 무대 위 두 사람에게 우리도 같은 기억을 떠올렸다 는 조용한 고백처럼 들렸습니다. 잠깐의 호흡 후 이어진 두 번째 곡 같은 별 아래는 분위기를 또 한 번 바꾸어 놓았습니다.
앞선 곡이 과거의 기억을 꺼내는 노래였다면 이 곡은 지금 이 순간과 앞으로를 바라보는 노래였습니다. 조명은 조금 더 밝아졌고 무대의 색감도 한층 따뜻해졌습니다. 같은 별 아래에서 두 사람의 호흡은 더욱 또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여전히 맑고 솔직했고 손빈아의 목소리는 그 위에 안정감과 깊이를 더했습니다. 두 목소리가 함께 어우러질 때 관객들은 마치 밤하늘을 함께 바라보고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서로 다른 곳에 서 있어도 같은 별을 보고 있다는 가사처럼 무대 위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노래하면서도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해갔습니다. 이 장면에서 관객석에서는 휴대폰 플래시를 켜는 사람들도 있었고 누군가는 조용히 따라 부르며 리듬을 탔습니다. 이 곡의 매력은 감동 속에 살짝 섞인 희망과 밝음에 있었습니다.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가볍지 않은, 그래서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로 가져갈 수 있는 여백이 남아있는 노래였습니다. 두 사람은 그 여백을 억지로 채우지 않고 오히려 관객에게 맡기는 듯한 여유를 보여주었습니다. 손빈아가 한 소절을 부를 때 빈예서가 살짝 고개를 끄덕이는 장면, 빈예서가 후렴을 이끌 때 손빈아가 미묘하게 화음을 받쳐주는 장면은 기술적으로도 안정적이었지만 무엇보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은 필요 이상으로 감정을 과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의 호흡을 믿고 노래 자체가 가진 힘을 관객에게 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 모습은 오히려 관객에게 더 큰 몰입감을 주었습니다. 저렇게 담담하게 부르는데 왜 이렇게 마음에 남지? 라는 반응이 여기저기서 들려왔고 공연이 끝난 뒤에도 이 무대에 대한 이야기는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연 전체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함께였습니다. 기억을 함께 꺼내고 별을 함께 바라보고 무대를 함께 완성해가는 과정 속에서 빈예서와 손빈아는 듀엣의 의미를 자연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누군가를 압도하려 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묻히지도 않으면서 두 사람이 나란히 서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모습은 보기만 해도 편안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강렬한 고음 없이도 충분히 오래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이 공연이 특히 인상 깊었던 이유 중 하나는 관객과의 거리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무대 위의 이야기와 관객석의 기억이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그 연결고리는 노래가 끝난 뒤에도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도 우리 할머니 생각났어. 이 노래 들으니까 예전에 친구랑 별 보던 날이 떠올랐어. 같은 이야기들이 이어졌고 그것만으로도 이 무대는 이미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인사하는 장면은 이 공연이 여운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과하지 않은 인사, 짧은 눈맞춤, 그리고 관객을 향한 감사의 표정 속에서 두 사람은 오늘의 무대가 하나의 이야기로 잘 마무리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려한 엔딩 포즈 대신 조용한 미소와 박수 속에서 공연은 끝났지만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노래가 흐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빈예서와 손빈아의 듀엣 무대는 할머니의 기억으로 과거를 어루만지고 같은 별 아래로 현재와 미래를 비추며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웃음과 감동이 적절히 섞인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 각자의 삶 속 기억과 감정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까지 전하며 이 무대를 떠올릴 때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할머니의 기억에서 마음이 움직였나요? 아니면 같은 별 아래에서 위로를 받으셨나요? 만약 두 사람의 다음 듀엣 무대가 있다면 어떤 주제의 노래를 듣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무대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만나요.